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TV입니다. 시장이 반등을 했습니다만 그다지 뭐 센 모습은 아니에요. 그죠? 코스닥도 장중에는 좀 강하게 이어지다가 결국은 좀 매기가 또 확산되지 못하고 밀리는 그런 모습이었죠. 다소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그런 반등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시장 흐름은 여전히 조정의 연장선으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됨에 따라서 이 자동차 업종들, 특히 현대차, 기아차는 대규모의 충당금 때문에 3분기 실적 기대하기 좀 어려웠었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적자로 전환이 됐는데 기아차는 1조 원의 충당금을 떨어냈는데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흑자가 나왔어요. 그죠? 2천억 가깝게 영업이익이 나와서 아, 형보다 더 낫다, 이런 어떠한 얘기들을 좀 듣고 있습니다. 자, 기존의 세타2 엔진 결함 관련, 리콜 관련해서 일단 좀 떨고 가자, 이런 어떤 취지의 현대차나 기아차 수조 원의 충당금을 떨고 냈는데, 기아차도 1조 원이죠. 충당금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흑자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그죠? 자, 영업이익을 2020년 3분기에 약 5천억, 6천억 정도를 예상했었는데요. 충당금까지 떨궈낸 충당금까지 포함한 1조 2천억 가깝게 나왔거든요. 굉장히 큰 폭의 예상보다 예상을 뛰어넘는 그런 결과치가 나왔다. 일회성 깜짝 실적이었을까요? 글쎄요. 지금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 집중이 되고 있어요. 그죠? 올해 여러분들 카니발 같은 경우도 좀 새로운 차가 나왔고, K5도 새 차가 나왔고요. 소렌토도 마찬가지고요. 내년도에 준대형인 K7이 완전 풀 체인지가 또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신차 골든 사이클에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기아차의 실적이 이번 어닝 서프라이즈 뿐만이 아니라 이제부터 출발이다 라는 그런 어떠한 슬로건 아래 주가도 본격적인 재평가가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일단 전기자동차, 그죠? 현대차도 있고 기아차도 있고, 지금 현재 글로벌 전기자동차는 거의 테슬라가 압도적입니다만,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이 가솔린 엔진 같은 경우, 엔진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많이 처집니다만, 현대 기아차를 합하면, 그렇죠. 테슬라를 위협할 정도는 아직은 아닙니다만, 전 세계 손꼽히는 그런 전기차 강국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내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자동차 새로운 이제 시장 점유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시장 선점이 장기 수익성 개선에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될 수가 있어요. 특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연평균 평균 단가 ASP라고 하죠. 판매 단가가 높아서 매출 기여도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내년도가 기아차 시장 선점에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기아차의 주가가 본격적으로 재평가될 수 있을지, 과연 현대차와 비교해서 어디가 더 나을지까지도 오늘 한번 기아차에 대해서 핵심 부분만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대투자 유료 문자 회원 안내입니다. 뒤에 가서 좀 말씀을 좀 드리기로 하고요. 자, 기아 자동차, 국내 내수에는 현대 기아차가 거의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고, 현대차와 지금 경쟁 구도에 있죠. 어떻게 보면 지금 기아차가 낫다, 현대차가 낫다, 이렇게 국내에서는 그렇게 좀 경쟁 아닌 경쟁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중형차 중에서 소나타가 절대적인 어떠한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였는데 이제 바뀌었죠. K5가 소나타를 넘어서는, 이미 진작에 넘어섰죠. 최근에 나온 K5 판매량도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준대형에서는 그랜저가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경쟁차 중에 K7이 조금 좀 많이 밀려있는 상황이죠. 근데 내년도에 풀 체인지급 K7 신형 자동차가 또 나오기 때문에 한번 그랜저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어찌됐든 소렌토라든가 또 카니발, 절대적인 그죠? 이 SUV, 카니발, 캠핑카, 글쎄요, 카니발과 국내에선 경쟁하는 자동차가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독보적이죠. 올해 새로운 모델이 나오면서 지금 기록을 좀 세우고 있지 않나, 이렇게 판매가 좀 잘 되고 있다. 자, 전반적으로 지금 기아자동차의 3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예상치보다 많이 나왔다라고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죠? 영업이익이 거의 2천억 가깝게 나왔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1조 원의 충당금 불구하고 굉장히 선방한 실적이 나왔다. 그죠? 매출도 16조 3천억 원 정도 굉장히 좀 양호하게 나왔는데요. 지금 이제 K5라든가 새롭게 나온 또 신형 소렌토, 신형 카니발 이런 것들이 매출을 좀 많이 견인을 하고 있고요. 내년 신형 K7까지도 그렇죠. 자, 어떻게 본다면 3분기 실적보다 4분기 실적을 조금 더 내수 쪽으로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물론 지금 현재 이 코로나 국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타격을 감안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놀라운 실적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국내에는 뭐 신형 소렌토라든가 신형 카니발, 그다음에 북미 쪽에서는 텔루라이드, 지금 국내 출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대형 SUV죠. SUV, 텔루라이드라고 하는 자동차, 뭐 셀토스 이런 것들이 선방을 했고요. 인도에서 셀토스의 판매가 굉장히 호조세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까지 좀 들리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소형 SUV 소넷의 신차인데요. 이것도 인도에서 상당히 성공적으로 안착했다, 이런 얘기들이 좀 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이건 전기 자동차죠. 대표적으로 이제 니로인데요. 전기 자동차 얘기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뭐 전기차 또 하이브리드, 플러그드 인 하이브리드까지 지금 굉장히 내년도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차종들, 지금 전기차 그 전용 플랫폼이죠, 여러분들. 현대기아차 전용 플랫폼 eGMP 기반으로 지금 CV라고 하는 모델명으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자, 좌측 상단이 K5, 신형 K5고요. 그 다음에 카니발, 그 다음에 소렌토, K7까지. K7이 우측 하단에 있는 K7은 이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요. 완전 풀 체인지가 내년 상반기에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K5가 소나타를 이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카니발 같은 경우에 경쟁 차종이 없어요. 그죠? 뭐, 현대에 있는, 뭐, 현대라든가 또 삼성, 또 쉐보레 같은, 기타 자동차 업체, 경쟁 자동차 업체들의, 어떤 그, 뭐, 경쟁 차종이 전혀 없다라는 그런 강점이 있고요. 소렌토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현대자동차에서, 뭐, 새로운 모델이 나오면서, 뭐, 이제 경쟁을 하겠죠, 이 부분도. 그 다음에 이제 K7인데요. 준대형급, 그랜저에 많이 밀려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풀 체인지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나오게 된다면 그랜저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보다 더 나을 수 있는. 지금 여러분들 현대차랑 비교를 해보면, 사실 시가총액 많이 차이가 나죠. 현대차가 지금 약 37조 정도 되고요. 기아차가 21조니까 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주가 흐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기아 자동차가 지금 5만원대 초반이고요. 그죠? 5만원대 이제 진입을 했고요. 현대자동차가 지금 17만원대니까 최근에 조금 회복을 해 17만원대인데, 현대차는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죠. 지난번에 이제 화재 사건도 있었고요. 그죠? 뭐, 전기차 화재도 있었고, 또 충당금 문제도 있어서 주가가 오른 만큼의 현대차는 조정을 받았고, 기아차도 마찬가지의 모습이었는데, 실적, 뚜껑을 딱 열어보면서 실적이 폭발적으로 예상을 뛰어넘는 그런 결과치가 나오면서 오늘 드디어 고점을 한 번에 돌파하는 그런 기염을 토합니다. 거기다가 거래량까지 받쳐주는 모습이에요. 오늘 거래량이 920만 주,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올해 아마 최고의 최대치의 거래량이 아닌가.
자, 고점을 돌파할 때 대량 거래가 나왔고 오늘 이 갭이 나왔다는 건 굉장히 기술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오히려 상승의 신호탄으로 우리가 또 기술적으로 좀 접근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이 나왔다. 이렇게 기술적으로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아차의 주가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해외 좌측 상단에 있는 것이 앞서 말씀드린 텔루라이드라고 하는 대형 SUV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출시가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것이 이제 소형 SUV 소넷, 그죠? 이런 자동차들 뭐 여러분들 뭐 보신 적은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신차가 집중돼서 나오는 골든 사이클에 진입을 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도, 그죠? 내년도, 올해 말부터 내년도까지 K7을 비롯해서 신차 CV라고 거기 나와 있죠, 여러분들. 여기 이제 CV 2분기에 나올 걸로. 이 CV가 바로 기아자동차의 대표 전기자동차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뭐 니로가 지금 시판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만은 CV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동급 모델에 없는 급속 충전 기능이 있다 그러죠. 그죠? 15분 충전하면 400km 갈 수 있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 충전, 연료를 주입하고 이 주입한 만큼 또 충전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느냐, 또 짧은 시간 내에 얼마나 많은 어떤 주행거리가 나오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시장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마 이 CV가 기아차의 효자 전기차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어떤 배경을 갖고 있고 연구를 하고 있는 그런 아이템이다. 우리도 같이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컨셉과 사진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기아 그 로고 있잖아요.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기아. 사실 현대자동차나 뭐 다른 자동차 회사 비교해서 가장 떨어진 게 기아자동차 이 로고예요. 이 로고가 내년도 풀 체인지 되는 K7부터 이 기아 로고가 바뀝니다, 여러분들. 그죠? 거기 나와 있는 지금 CV거든요. 이 자동차가 자동차, 전기자동차 CV. 이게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기아 로고가 이제 새로운 신형 기아 자동차 로고로 바뀐다라는 점. 이 부분도 자동차 판매량에 굉장히 밀접할 거다. 이런 어떠한 기대들을 또 예측들을 좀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기아 자동차 올해보다 내년도가 더 기대가 된다. 그렇게 본다면 주가의 흐름도 지금 현재 뭐 오늘 좀 올라서 5만원대를 회복했습니다만, 기대를 모으는 그리고 본격적인 재평가가 충분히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정리를 해본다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깜짝 실적이냐 깜짝 3분기 분기 실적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이제부터 출발을 하면서 이제부터 본격 출발하고 다시 재평가를 받는 그런 취지의 기아자동차 한번. 지금은 시장은 여러분들 완전 정상적이지 않고 이제 조정 분위기 이런 분위기고 전체적으로 많이 오른 종목군들이 좀 많이 조정을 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기관과 외국인들의 공격적인 순매수로 인해서 오늘 신고가를 돌파했다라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봅니다. 자, 현대투자 문자 회원 가입 안내 3개월 110만원, 6개월 150만원입니다. 여러분들 은행 계좌에 입금을 하시고요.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입금하신 분 성함 보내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문자 회원 관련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장 여러분들 힘들 내시고요. 오늘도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